이 체력이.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큰고래입니다. 호. 자, 일단 크라운 상자부터 열고 보석 세 개, 어, 해골병사, 어, 엘바, 어, 감자마바 좋아. 아, 로켓 나이스. 얼마 전에 시즌이 끝났죠? 아, 그리고 전 시즌 때, 예, 랭킹 일 위 하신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죠. 에이케이로 노키아. 이분이 육천삼백일 트로피. 와, 진짜 어마어마하다. 와, 대단하다. 이 존경스러운 이 분의 덱을 제가 카피하면 저도 잘해질까요? <laughs> 이 어마어마한 이분의 세계 랭킹 일 위의 덱을 따라하면 저도 세계 랭킹 일 위를 할 수 있을... 아, 그건 좀 오바고. <laughs> 솔직히 그건 오바지만 아무튼 네, 이분의 덱을 한번 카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랭킹 일 위. 기사, 볼러, 무덤, 독, 감전, 메가미니언, 일법, 토네이도 이렇게 있네요. 자, 과연 이 덱을 따라하면 저도 어, 과연 점수를 올릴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요거 그냥 바로 트로피전 갑니다. 그렇게 망하고. 어, 어, 마녀 자이언트네요. 맞아. 어, 뭐야 이건. 요것만 딱 잘 막아주면은, 요것만 딱 잘 막아주면 될 것 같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잘 막았고, 여기에 무덤독, 이거 무덤독 덱이죠? 오케이. 아, 개꿀이죠. 아, 여러분 개꿀. 아, 여러분 개꿀. 이건 양봉 리얼로다가 개꿀이다. 앞에 볼러 상큼하게 놔주고, 뒤에 일법 상큼하게 때려주고. 그렇지. 요거 요거 어딜 어딜 감히. 뭐야, 저기 뒤에 있는 princess 왜 안 죽었어? 아, 몇 대 못 때렸죠? 개꿀인 부분이다. 저거 죽어야 돼.
요거 그냥 보냅니다. 프린스, 프린세스 일단 죽고, 요거 이쪽, 이쪽으로 어그로 어그로 지렸고, 자, 바로 무덤, 무덤독, 무덤도, 무덤도 잘 가시고, 마녀 거의 뭐 피 다 따랐죠. 여기만 딱 사, 사뿐하게 방어해주면 될 것 같은데? 어. 사뿐하게 방어해주죠. 무리하지 않고. 예? 아, 일법이 있는데, 감전도 있는데. 요거 요거 요거만. 야, 이 친구 아주 작정했는데? 어딜 어딜 쏠려고? 응? 어딜 쏠려고? 아, 깔끔하죠? 아주 깔끔하게 방어해냈고, 요대로 승리 가져갑니까? 아, 캬. 야, 좋네. 자, 다음은 그랜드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덱으로 세계 랭킹 일 위, 트로피 육천 점의 덱 기다리죠? 어, 뭐야? 어, 뭘까? 반대편에 도끼맨. 뭘까? 뭔 덱일까? 이거 약간 살짝 느낌 나는데? 이거 약간 골렘 아닌가 이거? 필이 딱 골렘 덱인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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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이다. 요거 각이다. 요거 각이다. 여러분 요거 각이다. 요거 요거 독마법 싹싹 해주면은 요거거든 요거거든. 아, 꿀빨죠? 이거 간다. 이거 이거 간다. 이거 간다. 잘 가고. 볼러가 여기 공 굴리기, 고, 돌 굴리기 싹 해주면은 살짝 손해. 아니, 많이 손해. 아, 괜찮아. 이 정도면 뭐. 음. 얼씨구.
메가미니언으로 방어. 기사와 메가미니언으로 방어 깔끔하게. 아, 방어 살아있고요. 저는 절대 무리하지 않습니다. 네. 타워 하나 까고 그냥 열심히 방어만 하겠습니다. 무리할 필요 전혀 없어요. 일법 방어용으로 놔주고, 이 친구 할 거 없죠? 자, 그럼 저는 그냥 엘릭서 모으겠습니다. 딱히 뭐 쓸 필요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여기다 무덤 한번 보내자. 자, 동, 동무덤. 기사 빠. 요거 요거 토네이도 있기 때문에 감전 빠. 메가미니언 맞고 뒤에 일법이 도와주고 기사가 앞에서 그렇지 몸빵 잘 해주고 볼러가 어머 여기 토네이도 빰. 어, 이거 막아야 되는데. 나이스, 잘 막았고. 살짝 애매했죠 방금. 너무 너무 방심했어. <laughs> 아, 그냥 무리 안 하고 저기 무덤독을 그냥 오른쪽에 안 보냈으면 됐는데 굳이 이러면 이러면 안 된다 이거죠, 그죠? 예. 굳이 이렇게 무리할 필요 없다. 그러니까 딱 타워 하나 까고 그 다음부터 그냥 무조건 수비 모드로 가야겠다. 예. 굳이 무리할 필요 없어요. 아, 창고블린 고블린 고블린 뭐야 저 쟤네 집 이름이 뭐더라? 고, 고블린 뭐 거시기. 기사하고 볼러 같이 보내가지고 요거 무덤 가죠. 갖고 여기 독마법 싹 깔아주고. 아, 나이스. 완전 아파, 완전 아파. 나이스, 개꿀. 요거 토네이도로. 그렇지. 밑으로 내려가 친구야, 밑으로 내려가. 아, 많이 아픈데? 아, 이거 맞을 수밖에 없다 이거. 어, 아, 엘바 사기야. 발키리. 아, 엘릭서가 많이 딸리네. 자, 그렇다면 기사로 이쪽으로 어그로 끌고. 나이스, 안 죽었다.
됐어, 이제 무덤. 됐어. 독마법? 아, 좋다 깔았어야 되는데. 아, 개! 실수했다. 아, 이런. 이거 왠지 엘바 각이거든요? 일단 볼러. 아, 파벌. 파벌 짱 아파. 요거 무덤도 여, 여기 딱 나오겠지? 그렇지, 미니언 나오지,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렇 감전? 이거 엘바 나올 것 같거든요? 엘바 안 쓰네. 자, 이거 무덤독 타이밍 나오죠? 오케이. 오케이, 개꿀. 오케이, 개꿀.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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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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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그렇지! 오, 이거 이기나! 오! 이! 체력이. <laughs> 와. 야. 아, 상대 진짜 어이없겠다. <laughs> 야, 이거 나 같은 클래시로얄 이거 집어 던졌다. <laughs> 와. 네, 오늘 어, 세계 랭킹 일 위 덱 한번 체험해 봤는데, 아, 다시 한번 느낍니다. 예, 덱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손이 중요한 거다. <laughs> 덱이 아무리 좋아봤자, 예, 손이 중요하다. 하지만 그래도, 어, 이 덱을, 어, 쓰시면은 그래도 재미는 있다. 어, 나쁘지 않다. 네, 결론 짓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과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